어! 아! 오, 야, 잠깐만. Sentimental K 이어서 하고요. 오늘의 목표는 뱀파 누님을 뛰어넘는 게 목표입니다. 바로 가볼까? 시작. 등급 무기. 무기 솔직히 처음에 얻어봤자 별로 의미는 없는 것 같아. 별로고 최대치로 5를 얻자. 딱. 자, 빠르게 빠르게. 이 게임이 어렵지가 않아가지고 신중하게만 하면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 뇌절만 안 하면 돼. 정한 목표 깨도록 하자. 잡혔다. 호로로로. 붕. 어, 어, 호호. 어, 어, 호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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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어, 호호. 어, 어, 호호. 호로로. 아, 뭐야, 한 명만 걸렸네. 어, 꺼라. 쉬웠다. 가자. 오, 오, 와우. 어허, 어허. 오. 아야야야. 오야, 왜 이렇게 아프냐, 나? 오! 체력 같은 것도 좀 먹어주고. 우와, 피해주고. 와, 나 피. 피가 없어, 피가 없어. 어. 어. 와, 오, 오! 신중하게만 하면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 한손검이 제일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아, 나 진짜 이거 어떻게 해. 필 타면 잘 되는데. 역시 약간 운이 있어야겠지, 로그라이크는? 난 한 놈만 패. 오, 우와. 빨리 깨서 지나가자. 아, 어허, 호호. 아, 아야야야.
웅. 아, 아, 아. 오. 아이고, 어디서. 너도 맞다, 그러면. 좋아! So easy. 내가 쓸까? 스킬 두 갠데? 오, 칼 던지기다. 칼 던지기 챙겨야 해. 가자. 아, 이거 좀 빡센 거 나왔네? 오, 우와! 아하! 뭐야. 오, 오, 오! 와, 피했어. 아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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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요렇게! 떠도 가지러 가야겠다. 오, 이거. 아. 던져! 맞췄다. 가까이 와, 가까이 와, 가까이 와. 먹고? 어. 던지고, 에어 뽑아가! 허! 좋았어. 뭐지, 이게? 오, 공격력 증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오, 뭐야, 이 보스? 처음 보는 보스인데? 왜? 처음 보는 보스야. 많이 아파 보이는데? 에라이? 아, 많이 아파 보여도 안 봐드려요. 어허허. 자, 밉니다. 오. 어, 뭐야, 이거다. 아, 다열아! 쉬운데? 애초에? 어러러. 어이? 쉽네, 애초에. 나티 두르는 애보다 쉬운데? 노아독초? 이거 앞서 볼까? 아, 이거구나.
아, 이렇게. 어. 아, 아니, 이게. 아니. 아니. 야, 대검 있었으면 좋겠다. 오, 뭐야, 이게? 아. 대검? 와, 대검. 전설이니까 가져가자, 일단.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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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쓸까? <laughs> 좋았어. 좋네, 그래도. 오, 피해줘야 되는데. 아. <laughs> 야, 체력 큰일 났다. 이거, 야, 이거 어디 갔어? 야, 하겠냐? 아, 체력 진짜 좋았어. 피 만땅이다, 이제. 오, 이거 뭐야? 잠깐만. 아, 이거 어떡하지? 이걸 하고. 이게 뭔데? 오. 와, 아, 괜찮을까? 아, 괜찮을까? 왔다, 누나. 누님. 이번에 깨겠습니다. 드디어 왔다. 이번에 깨도록 하겠습니다. 아, 있어. 좋아. 오케이. 뭔가 좋아. 느낌이 좋아. 어휴. 아니. 더. 어우, 야. 괜찮아, 괜찮아, 이번에. 아우, 가까이 오셨나요? 칼 좀 가져갈게요. 아. 아, 아. 오, 뭔. 와, 잘 풀린다, 잘 풀린다. 아. 어. 아. 오, 야, 잠깐만. 깼다, 깼다. 와, 나 피 엄청 없어. 다 깬 거야, 이거? 와, 엔딩이야? 아, 이 누님이 엔딩이었구나. 큐브네?
와우. F 이거 뭐야? 오, 이런 게 있구나. 간다. 오니? 엘리트가 더 많이 생성됩니다. 이거 가져가자. 이거 좀 쓸만하던데? 이렇게. 아, 아. 어? 또? 와우. 1분 컷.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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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이상해. 오, 잡았네? 터져라. 우와, P3. 진짜. 야, 왜 체력이 없는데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My god. 아, my god, 미치겠다, 미치겠다, 이거. 오, 다행히 이거네? 빠르게 잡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 어! 별 끼고 있다고 내가? 별 끼고 있는 것도 레전드네. 아, 제발. 그냥 끝내줘. 제발. 끝내줘. <laughs> 살았다, 진짜. 와, 누님 어려울 것 같은데? 야, 이거는 좀 난이도도 있고 어렵겠다. 칼을 웬만하면 쓰면 안 되겠는데? 와, 진짜. 아이고. 우와! 와, 제발 살아나나? 이거 이게 되나? 아, 이거 안 될 것 같아. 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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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 아니! <laughs> 내 칼 들고 어디까지 가는겨? 아, 이거.
와, 이게 그 대폭발 쓸 때 무적이었으면 좋겠다. 판정이 약간 쓰기가 너무 어렵네.